구독? 좋아요?
히히히히히히히. 아, 너무 신나네, 진짜. 이게 뭐지? 아, 제가 그거 바게트 머시기 시켰거든요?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. 요렇게 생겼어. 아, 냄새가 너무 좋아. 라면 냄새가 나는데? 매콤한 라면 냄새, 신라면 냄새. 어... 소스부터 일단 다 뜯어. 아, 어, 좀 역하네요. 약간 마요네즈 냄새가 나가지고.
같이 하면서 뼈를 먹네.
응, 그래서 순살 시켰어.
물음표. 뼈 치우면서 생해봐야 정신 차리지.
그 뼈 먹으면 개고생이라서 순살 시켰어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뭐야! 내 젓가락! 아, 이 젓가락 안 꺼내주셨어.
닭다리 맛있게 먹으면 만 원.
닭다리가 어딨어! 순살인데! 아, 진짜! 그 있잖아. 그 유명한 거. 음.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음.
우리가 섹시하게 먹으랬지 누가 처절하게 먹으라고 그랬냐.
오늘 울 일 없어요. 감사. 내가 언제 처절하게 먹었어. 졸라 섹시하게 먹었구만. 쎄갈못이네, 쎄갈못. 쎄갈못이 뭐가 어때서? 섹시 알못. 왜, 왜? 쎄갈못! 왜 이상하네? 아, 짜! 수지처럼 술 마시면.
당연히 첫 잔은 원샷이겠죠? 반샷 안 돼요. 반샷 안 돼요. 우리 이거 마시면 사귀는
미션을 취소했습니다.
당연히 첫 잔은 원샷이겠죠?
개똑같구만!
반샷 안 돼요. 반샷 안 돼요.
아, 왜, 왜, 왜 취소했지?
기억나?
개똑같은데?
처음처럼.
처음처럼 쭉. <laughs> 안 해, 이제!
아 닥세분 마렵다.
야, 그거는 얼굴이 한가인님이니까 가능한 거야. 어? 임마.
본인이 수지 정도는 된다고 생각해서 한 거죠?
아, 됐어. 둘 다 할 거야, 그럼. 미션 둘 다 딱 돼.
음. 아, 뭐야! 술 마시길래? 아.
진짜 오늘 욕이 계속 나와요.
그럼 기분도 좋은데 우리 짠할까?
저가 원래 욕을 잘 안 하는데 님 재주 있으시네요.
그럼 기분도 좋은데 우리 짠할까?
음, 좋다. 내가 지금보다 기분 더 좋게 음악.
내가 지금보다 기분 더 좋게 음악.
저 유에나 삼 기 가입했었는데.
짠!
음, 좋다.
좋다.
좋은 데이 한잔해요.
좋은데 한잔해요.
그대로 네 머리를 내려줘.
귀여우신데?
뜨른다 뜨른다 뜨른다. 아큐!
일일 일깡 하다가 한동안 쉬었거든? 한동안 깡 안 듣고 막 그냥 유튜브 하트 시그널 보고 이러느라고 깡을 못 봤어. 근데 한 엊그제부터 다시 내가 열심히 듣기 시작했거든? 나 안무 다 외운 것 같아. 원하시면 춤도 춰드릴 수 있어요. <laughs> 이거 맞아? 아닌 것 같은데? 아, 일단 화려한 조명이 나를 감싸야 돼, 이거. 이렇게. 아, 잠깐만, 얘 등으로 갔어. 이거 어떡해. 아, 내 어깨.
와, 충성마 그저 피들스틱.
개멋있어. 아이고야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